지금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 이혼율이 50%거든요.
음, 음,
네. 어떤 제도가 50%가 못 지키는 제도라면 우리가 좀 다시 재고해 봐야 될 그런 제도죠.
음.
자기 스스로 혼자 자기 삶을 추스리고 행복할 수 있을 때, 그렇죠. 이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이제 자격,
이게 좀 민감한 주제일 수 있는데 신이 있어서 우리 뇌가 인지한 것인가, 뇌가 신을 만들어낸 것인가, 아니면 신이 우리 뇌를 그렇게 만들어서 신이라는 존재를 인지하게 한 것인가.
음, 음, 신을 만들어낸 것인가. 네, 음,
이거 뭐 여러, 이건 믿음의 차원이니까 옳고 그름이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다큐멘터리 보니까 그 뭐지?
모건 프리만이 신이 어디 있는지, 신은 과연 존재하는지, 그거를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뭐 종교 지도자, 학자 이런 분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죠.
어, 어, 예, 예. 음, 음,
그때 모건 프리만이 한국에서 저를 인터뷰하고 싶다고 제작진 연락이 왔는데 제가 스케줄상 정말 농담 아니고 제가 그 시기에 한국에 없어서 그러니까요.
음. 정신이 있어요, 지금?
저는 너무 만나고 싶었는데 그분이 나는 14시간만 뭐 한국에 있나?
아, 형. 어.
뭐 그래가지고 그때만 가능해야 되는 거였어요.
아, 모건 프리먼 씨가 14시간 정도만.
그분이 바쁘셨나 봐요. 네.
그럼 또 그 정도는 형이 맞춰줄 필요까지는 없죠.
네. 예. 해외 출장 일정만 아니었으면 그거 나가고 싶었어요.
그지, 그지.
그리고 그 다큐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음,
사실 저도 똑같은 질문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기획했던 그 다큐의 5부작 중에 한 회가 종교였고, 저도 그 전 세계의 종교 지도자도 만나고 신을 영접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인터뷰하거나 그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별하는 학자도 인터뷰하고, 신을 영접하는 순간 뇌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걸 포착했던 학자도 인터뷰하고, 네, 그랬었는데 신을 영접했다고 주장하는 혹은 뭐 영혼의 존재, 사후 세계를 다녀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인터뷰하거나 추적했던 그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까지 단 한 건도 그게 사실이라고 믿을 만한 증거를 댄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음, 음. 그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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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음, 음, 음.
네.
물론 믿음의 영역은 뭐 또 다른 영역이 있는 거니까.
네. 네, 그건 뭐 재현이 불가능할 수도 있고 공교롭게 그 증거를 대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의 인터뷰에 따르면 그랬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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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을 영접하는 순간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거를 촬영했던 학자들을 보면 정해진 딱 그 영역들이 활성화되고, 네, 측두엽, 두정엽, 예, 그리고 그 영역이 굉장히 놀랍게도 사람을 인지하는 영역도 항상 포함되어 있어요.
어, 측두엽. 음,
그래서 우리는 신을 되게 의인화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예를 들면 신이 굉장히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고, 신이 노하고, 신이 기뻐하고, 네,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화내고 희노애락이.
그러면 아, 신이 너무 바빠가지고 미처 거기까지는 신경을 못 썼나 보다. 같은 류의 얘기들을 한다는 거예요. 많은 종교를 믿는 사람들, 신을 믿는 사람들이. 근데 신이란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는데 너무 바빠서 그걸 신경 못 썼다던가, 아니면 옛날에 고대 그 신을 그렸던 사람들 보면 손을 여러 개를 그리기도 해요.
인도 같은데, 예, 예.
그렇죠. 왜 그러냐 하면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다 보면 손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뭐 그런 예가 되는 거죠.
천수관음상 이런 것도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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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걸 보면은 되게 인간적 사고잖아요. 지극히 인간적으로 신을 그리고 있는 걸로 보아서 신을 만났다기보다는 우리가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싶어 하는, 그렇지만 그 모양이 사람이었기를 간절히 바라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의 형상을 한 그런 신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반면 이제 인도의 수도승을 만났는데 신이 존재한다는 결정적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세상은 이렇게 많은 종교로 넘쳐나는가, 그런 질문을 드렸는데 증거가 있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신의 존재의 출발이라고 얘기를 하셔서, 대화가 그럼 할 수 없지, 우리가 서로 다른 기반 위에 있으니까.
약간 뭉클하기도 하고, 근데 저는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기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하면서도 순간적으로 나 약간 지금 모건 프리먼인가?
네. 음.
이런 생각.
<laughs> 네. 와, 멋있네요.
왜 이럴 때는, <laughs> 이럴 때 비웃는 거 진짜 표시 많이 나는 거 알아요?
네. 네. 아, 아니에요. 저는 모건 프리만 앞에 앉아있는 현장 거잖아요.
<laughs> 신은 사랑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사랑을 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음.
그러니까 그것도 궁금한 게, 달리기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사람을 보면 사랑의 감정, 이게 왜냐면 심장 박동수하고 착각해서 가슴이 두근거리네?
네. 음. 그렇죠. 네.
뇌가 생각해서 몸을 작동시키는 경우도 있고, 또 몸이 작동하는 걸 뇌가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면서요.
음. 음. 대표적인 흥미로운 실험이 있는데, 제동 씨를 제가 여기다가 앉혀놓고 앞에 플레이보이에 나오는 여성 이게 실제로 했던 실험이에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예를 이렇게 든 거예요.
아, 실제로 했던 실험이니까 예를 이렇게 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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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실제로 했던 실험을 예를 드는 겁니다.
<laughs> 네, 플레이보이지라는 잡지를 구독하면 이달의 버니라는 플레이걸 사진을 브로마이드로 줘요. 그래서 그 실험자가 뭘 했냐면 10달치 플레이보이를 사서 1월에 버니, 2월의 버니, 이 대형 브로마이드에 있는 여성 사진을 보여주고, 그럼 이제 앉아있는 남성 제동 씨에게 예를 들면 얼마나 그 여성이 매력적인지 숫자로 표시하게 해요. 전혀 매력적이지 않으면 0, 너무너무 매력적이면 7, 평균이 한 4 정도 되게. 네.
논란의 여지가 좀 있긴 하다.
네.
실험이.
대신 가슴에다가 심장 박동기를 달아서 그걸 앰프에 연결해서 스피커로 제동 씨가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이제 각 여성을 볼 때마다 제동 씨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듣는 거죠. 네. 그리고 제동 씨는 그 사진을 보면서 나한테 저 여성이 얼마나 매력적인지를 표시하는 거죠.
그 외국 사람이?
그런데 실제 그렇게 이제 실험 세팅을 하고 실험은 하지만 사실은 그 실험자에게 이미 녹음되어 있는 심장 박동 소리를 들려주는 거예요.
예.
실제 심장 박동 소리가 아니라.
무엇인가를 보고.
그러니까 사실은 나는 별로 매력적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심장 박동 소리가 빠르게 녹음된 상황도 있고, 굉장히 매력적인데 적게 나게 녹음을 다 해놓은 거죠. 근데 놀랍게도 그 사람이 그 숫자를 쓴 거를 비교해 보면 이미 녹음해 놓은 심장 박동 소리와 상당히 깊은 상관관계가 있더라. 뇌가 생각하고 판단해서 썼다기보다는 몸의 변화를 주목해서 쓴 게 맞고, 심지어 몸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사람, 왜 내 저 사람 앞에서 굉장히 심장이 빨리 뛰지, 내 좋아하나? 하면서 점수를 높게 줄 정도로 사랑을 포함한 그런 감정들도 몸의 변화가 사실은 먼저 있고요. 내가 왜 저 사람 앞에서 이렇게 떨지? 근데 상황을 보니 무서워서는 아니고 좋아하나 보네. 몸의 변화를 읽고 판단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뇌만으로 우리가 사고하는 것은 아니고 세상을 몸이라는 촉수로 더듬으면서 그걸 해석하는 기관이 뇌인 거죠.
오감이라고 하면 눈, 귀, 그 다음에 코, 그 다음에 맛, 혀, 그 다음에 촉감, 몸에다가 이제 불교 같은 경우는 의식이라고 해서 지금까지 반응해왔던 습관.
네, 네, 코, 네, 혀, 예, 그리고 촉감, 네, 몸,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
그렇겠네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피아노를 보고 좋은 기억이 떠오르면 피아노는 좋은 거.
음, 음,
어떤 사람은 피아노 치던 사람과 헤어진 경험이 있으면 아, 저건 보면 슬픈 거.
음, 음,
이런 감정까지 해서 6가지 습관까지 포함해서 이제 과거의 기억까지.
음, 그러네요. 과거의 기억까지도. 음,
그러면 이거 사랑을 믿어도
음, 음, 되는가?
돼요? 그러니까
음, 음.
3년까지다. 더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데,
짧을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유효 기간이 있어 보인다. 그리고 굉장히 뚜렷한 단계의 변화가 있다는 게 좀 놀라워요. 뭐 육체적으로 갈망하는 시기가 있고, 깊은 관계를 맺어서 너무 큰 기쁨과 더 큰 것을 원하는 갈망이 함께 또 공존하는 시간도 있고, 또 어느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정신적 교감, 또 마음의 평온함, 함께 있기 때문에 안전함을 느끼는데 같이 뭘 안 해도 되는, 같은 공간에 있어도 각자 다른 일 하고 그렇지만 아무런 문제 없는, 네, 그런 또 단계도 있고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는. 하지만 같은 공간에 있는 것조차도 끔찍스러운 관계로 가기도 하잖아요.
그런 관계죠. 물론이죠. 그런 상황이 너무 고통스럽기도 하고 그 일부일처제가 우리 사회가 한번 재고해 봐야 될 제도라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그 다큐멘터리에서도 사랑이 하나의 키워드였는데 지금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 이혼율이 50%거든요. 미혼이나 비혼까지 생각하면 가정을 이루고 있는 사람의 비율이 굉장히 적고요. 유럽은 아예 결혼을 하지 않고 동거 상태로 지내다가 또 아이를 낳기도 하고. 근데 어떤 제도가 50%가 못 지키는 제도라면 그 제도는 우리가 좀 다시 재고해 봐야 될 그런 제도죠. 그러지 않고도 우리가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는데, 저는 다음 세대에게는 너희 반드시 결혼해라. 반드시 애를 낳아라. 이게 그냥 전형적인 행복한 가정의 한 모습이다. 이렇게 교육하지 말고 혼자서 스스로 일단 독립적 존재가 되라. 예를 들어서 뭐 아내가 없으니까 뭐 밥을 못 해 먹어. 자기 스스로 혼자 자기 삶을 추스리고 행복할 수 있을 때, 그렇죠. 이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이제 자격이 된 거고, 누군가를 사랑을 하는 거는 너무 좋고 사피엔스의 본성상 아닌 것처럼 보여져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사실은 일부일처제가 아니었고 지금 현재 그런 사회도 있었고, 중국의 뭐 모소족 같은 곳을 가보면 거기는 좀 여성이 주도가 되고, 사랑을 하는 동안 행복에 관한 대차 대조표를 그려보면 손익분기점을 못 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일처다부제의 사회도 있었고, 네. 네.
네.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책에는 훨씬 더 한 땀 한 땀, 이렇게 뜨개질하듯이 떠서 재밌고 알찬 내용들 담았습니다. 킥킥거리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내용도 좋고 진짜요. 함께 읽어보시죠. 컨셉 아니고 진짜 뜨는 겁니다.